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녹제 조현사입니다. 또 약 한 달여 만에 난실 스튜디오에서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이제 월별 난관리를 1년을 마치고 나니까 난실 스튜디오를 이용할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이제 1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동안 제 채널을 열심히 보셨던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난의 어떤 중수 이상 <laughs> 바둑으로 따지면 아마 2단 이상 <laughs> 이 정도는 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저도 프로와 입문은 된 적이 없습니다. 아직도 뭐 프로가 아니고 아직도 아마추어 단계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저는 아마추어 한 7단 정도? <laughs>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런 의미에서 저도 이제 뭐 나름대로는 뭐 20수년간을 이렇게 난을 기르고 있습니다만은 난초라는 것이 제 마음대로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정성스럽게 난을 길러도 또 다들 제 마음에 들게 자라주지 않습니다. <laughs> 참 대량 난감입니다. 하여튼 그런 의미로 올해도 나름대로는 열심히 난관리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정성을 들였습니다만은 제 생각대로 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서 그동안 여러분들께 이렇게 해야 됩니다, 또는 이렇게 하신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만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해서 제 난실에서 잘못된 부분들을 반추해 가면서 여러분과 함께 의논해 보고자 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요즘 뭐 경제도 어렵고 코로나로 인해서 한 2년 정도 침체기가 되다 보니까 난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또 이게 뭐 난계가 또 회생 가능성이 있을까, 혹은 또 고가의 난초들을 재배하시는 분들께서는 값이 또 너무 폭락을 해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어떤 그 걱정거리도 많고, 또 미래를 위해서 지금 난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도 이게 뭐 이래가지고 난계가 뭐 가능성이 있겠느냐, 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살아가는 이제 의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우리는 희망이라는 걸 알기 때문이죠. 같은 것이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이렇게 하는 수동적인 생각보다는 다 나아지겠지, 다 나아질 거야, 혹은 회복될 거야 라는 어떤 능동적인 생각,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을 좀 더 편하게 하고 조금 더 여유롭게 하지 않을까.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어제도 제가 뉴스를 봤습니다만은 우리나라 무역이 엄청나게 신장을 했다고 하죠. 지난해에 비해서 24%가 성장을 해서 세계 8위의 무역 대국이 되었다. 이런 뉴스를 제가 봤습니다. 대단한 나라입니다. 어찌됐거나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하는 것은 조금 서서히 나타날 수 있겠지만 또 생활 물가가 오르고 기름값이 오른다고 해서 정부에서는 또 유류세를 인하해서 또 서민 물가를 안정화시키는 정책을 계속 펴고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또 거시 경제가 활성화되고, 그러다 보면 난계도 자연스럽게 좀 더 활성화가 되고 이렇게 좀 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2년간에 걸쳐 급격히 떨어진 침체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회복기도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겠지만 어찌됐든 정점은 찍었죠. 바닥 정점은 찍었기 때문에 서서히 회복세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대표적인 게 오늘 바로 옆에 사장님께서 신라 세촉을 인천으로 팔렸다고 판매하러 배달하신다고 가시는 걸 제가 아침에 지금 방금 만나 뵀습니다. 그랬더니 저한테 이거 세촉이 얼마쯤 될 것 같습니까? 그래서 한 60 정도 요즘 시세가 그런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 80에 팔렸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그새 또 회복이 되었구나. <laughs> 아, 내년 봄에 이제 전시회가 더 활성화되고 또 교류가 더 활발히 되고 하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어떤 이런 난계가 정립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살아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모두 희망을 갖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희망을 갖는 척도만큼 그만큼 더 회복 단계도 빨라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난 얘기하다 이런 얘기를 뭐하러 하냐고요? 저는 공영 채널 아니겠습니까? 세계적인 채널 녹제TV 공영 채널이기 때문에 어쨌든 나라의 경제까지도 다 걱정을 하는 채널입니다. 아유, 좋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기도 하고요. <laughs> 서론이 길었습니다. 그렇게 듣기 싫지는 않았죠. <laughs> 하여튼 제가 이렇게 갑자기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사실은 제 난을 제가 이제 아직도 내년 6월에 퇴직을 앞두고 아직도 이제 현역에서 뛰고 있는 현역이기 때문에 난실을 비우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한 10일 가까이 난실을 3주에 한 번씩 제가 산행을 하고 또 근무 여건 때문에 한 10일 가까이 난실을 한 달에 한 번씩 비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옆에 계신 분들이 이제 물도 많이 주시고 나름대로 도움은 주십니다만은 세균이라든가 병충해 관리 이런 것은 제가 직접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름에 장마철에 과습기 때, 또 그리고 2차 생장기 전에 난초가 막 한참 생장을 할 때, 이때 사실은 방제 처리를 충분히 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잠시 게을리 했더니 난잎들이 좀 많이 상했습니다. 그 원인이 뭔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제 약해를 잘못 쳐서 약장애를 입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여러 난실의 사장님들과 의논해보고 또 난실의 동태를 파악해본 결과 해충에 의한 장애가 왔다. 그래서 난잎이 좀 사실은 기부 쪽에 연한 부분들이 많이 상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속상하기도 한데요. 어쨌든 그렇다고 이제 올해 농사는 다 마무리가 거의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약을 물론 많이 충분히 치고 살충제를 또 몇 번씩 치고 또 토양 살충제도 치고 해서 충분히 제 나름대로 구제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미 이제 상해버린 난초잎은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내년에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내년에는 절대 이렇게 <laughs> 만들지 말아야지. 이러는 결심과 함께 또 구독자 여러분께 피드백을 제공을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미리 예방 조치를 하시라는 뜻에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일단은 제가 서론은 여기서 마치고 일단 실물을 파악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직접 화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일단 제가 한 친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아주 대륜의 멋진 꽃을 피우는 대륜 죽음 소심입니다. 산채 쪽부터 제가 길렀기 때문에 아주 애정이 많이 가는 친구인데요. 잎은 이제 후육줄에 이렇게 아주 우람하고요. 이 잎끝에 산반이 살짝 소멸된 흔적이 이렇게 있는, 제가 맨날 설명드리는 그 소멸 산반 개체입니다. 이것도 그렇죠. 아주 멋지게 우람하게 잘 자라다가 이 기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2차 생장기 때 한참 자라던 과정에서 이게 이제 이 엽맥에 벌레들이 이제 쭉 그 수액을 빨아먹어 버리고 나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장애가 왔거든요. 아주 작품 버렸죠. 근데 다행히 이제 여배품이 아니어서 화해품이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조금 뭐 걱정이 좀 덜 되긴 합니다만 일단은 꽃을 한 대 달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애지중지 기르는 입장에서 볼 때 이건 작품성에 좀 스크래치가 나서 상당히 좀 안 좋은 결과가 왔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이런 친구들이 잎에 조금씩 무늬가 나타났을 때, 야, 이거 내가 약을 잘못 살포해서 약해가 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난실이 전체가 이제 그런 경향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비상이 걸렸죠. 나중에 약을 쳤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그 모델들을 조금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화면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이제 작은 난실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바람이 좀 많이 부니까 선풍기를 꺼야 되겠네요.
이 난실이 지금 이제 그런 흔적들이 많이 나타나서 약간 걱정을 했었는데 나중에는 막 이런 식으로 막 나타나더라고요. 여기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비상이 걸렸었죠. 이 친구도 상당히 많이 그런 현상이 나타났죠. 그래서 이것이 약해가 아니구나. 저도 이제 이런 경우가 이렇게 많이 이런 흔적이 나타난 경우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이제 어떤 월 하다가 난실의 어떤 사장님께서 이건 총채벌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근데 총채벌레면은 보여야 되는데 보이지도 않고 도대체 총채벌레가 어디 있느냐. 그래서 이제 등장한 친구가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인데요. 잠깐만 좀 더 큰 데로 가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 친구는 꽃이 없네요. 여기에 보시면 이 친구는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예쁘죠? 제비꽃 닮았습니다. 이게 이제 외래종 품종 같은데요. 원예용으로 들어온 품종 같습니다. 나중에 이름을 찾아봤더니 벌레잡이 제비꽃이라고 하더라고요. 벌레잡이 제비꽃. 이제 일종의 식충식물입니다. 번식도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막 나눠서 이제 분을 여러 개 만들어서 걸어 두었더니 이 친구의 잎사귀에 이렇게 벌레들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확대하겠습니다. 쭉 당겨 보니까 붙어 있죠. 벌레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작지만 벌레가 붙어 있죠. 이 친구들은 이제 식충식물이기 때문에 여기 달라붙으면 <laughs> 죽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있네요. 이것이 이제 뭐 거의 총채벌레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 친구와 달리 제가 충분히 약을 치고 구제를 했음에도 계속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서 야, 그럼 이게 총채가 아니고 무엇인가. 그래서 또 이제 한동안 이제 또 이 친구를 주시를 했더니 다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하얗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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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지금 요 화면으로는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만은 아주 크게 돋보기로 봤더니 아주 조그만 먼지 같은 친구인데 날개가 달려 있더라고요, 이 친구가. 그래서 아, 이 친구도 해충이구나. 날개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이 렌즈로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네요. 예, 여튼 그래서 이 친구가 날개가 있는 벌레가 확실하더라고요. 아주 미세한 친구입니다. 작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름 모르는 해충이 또 있었구나. 사실은 뭐 이제 해충 종류가 많죠. 무슨 뭐 선충 종류, 또 뿌리파리 같은 또 벌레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깍지벌레류, 이렇게 또 붙어 사는 깍지벌레류가 있고, 이제 지금 총채벌레 같이 날개가 달린 이동이 가능한 이런 친구들이 있죠. 근데 이제 총채벌레류 중에 정말 알지 못하는 품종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요새는 뭐 외국에서 들어온 벌레도 많지 않습니까? 요새 뭐 미국산 선녀벌레, 또 혹은 뭐 붉은 날개 꽃매미, 뭐 이런 뭐 알 수 없는 품종들이 많이 들어와서 정말 뭐 어떤 거 약으로 해야 되는지 정답이 없는 이런 해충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튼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비카드, 또 비오킬, 그리고 제충국, 요 세 가지를 지금 번갈아서 살포를 했고, 그 다음에 아타라를 또 토양 살충제인 아타라를 두 번 살포를 했습니다. 여튼 요즘 뭐 10월 지나서 늦게 올라오는 이런 이제 품종들을 보니까 거기에는 이제 흔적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박멸이 된 것이 아닌가, 일단은 조금은 안심이 됩니다만은 알 수 없죠. 왜냐하면 제가 그래서 해충류에 대해서 또 상당히 많은 인터넷 자료를 찾아보고 연구를 이제 하면서 뒤져봤더니 보통 해충 종류가 1년에 3년 내지 4년 부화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3번 내지 4번 정도를 알을 까서 부화시키고 번식을 시키는 이런 과정을 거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겨울철이야 뭐 해가 없겠습니다만은 4월부터 10월까지 한 6개월 정도는 매달 매달 한 번씩은 충분하게 해충 방제를 해 줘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결론을 얻었습니다. 잘 보셨죠? 일단은 제 난실에서도 제가 원하는 만큼 잘 농사가 되질 않는 것이 난초 농사다. 그래서 나름대로 저도 조금 반성도 하고 이제 별로 자랑스럽지 않은 결과이긴 합니다만은 또 제가 또 뭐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실패가 있을 수 있고 분명히 잘못된 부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난초를 재배하는 프로가 아니고 아마 7단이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과 함께 의논하고 또 배워가면서 연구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또 수정해 가고 보완해 가면서 농사를 잘 할 수 있으면 그것이 최고죠. 저는 뭐 박사가 아닙니다. 농업학 박사도 아니고 또 식물학 박사도 아니고 뭡니까 농업기술센터 연구소 직원도 <laughs> 아니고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바대로 내년에는 좀 더 체계적이고 혹은 또 정기적으로 이렇게 제가 계획을 세워서 방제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했다는 것을 또 말씀을 드리고요.
여튼 수동적인 것보다는 능동적인 것이 좋죠. 내년에는 더 나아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내년에는 뭐 이제 100% 나아지겠지. 내년에 확실해. <laughs> 이것이 좋겠죠. 이것이 제 마인드입니다. <laughs> 여튼 뭐 맑은 가을날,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고 저도 약간 뱃살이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겨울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또 나름대로 저도 산행을 하면서 좋은 또 내용들, 또 좋은 산야의 이야기들을 또 여러분께 계속해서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제 구독 놓치지 마시고 꼭 필독해 주시고요. 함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